첫 번째 기사입니다. 자, 마용성, 서울에 뭐 강남 삼 구를 제외하고 그 다음으로 집값이 높다고 하는 데가 마용성이죠. 마, 마포, 용산, 성동. 마용성발 부동산 훈풍, 부산서도 불까라는 기사가 있고요. 같이 이어서 보실 거, 부산 아파트 급매물 줄고 전세값 보합, 수도권 동조화라는 기사가 있어서 두 개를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보시면서 들으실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세, 이거는 뭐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니죠. 제가 몇 번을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서울은 불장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세, 부산 등 지역도 하반기에는 아파트 값이 올라갈 것 같아요 라는 이런 내용의 기사들이 이제 슬슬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서울 강남에서 시작된 부동산 상승이 실수요자 중심으로 다른 지역까지 옮겨가면서, 그리고 금리 인하가 본격화되면 지역 부동산 시장에도 훈풍이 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서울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 하면요, 아파트 가격 급 상승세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일주일 만에 영 점 이 퍼센트가 급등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영 점 이 퍼센트면은 어느 정도인가 하면요, 어느 정도인가 하면요, 일 년이 오십이 주죠, 그죠? 일 년이 오십이 주. 그러면은 영 점 이에 오십이 곱하면은 거의 일 년에 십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평균치거든요, 이게. 평균치. 이거 어마어마한 상승률입니다, 이 정도면요. 예. 전문가들은 마포, 용산, 성동이 상, 성동의 상승세에 주목한다. 성동구는 아파트 가격이 영 점 오구 퍼센트 올랐답니다. 한 주 만에 영 점 오구 퍼센트. 이거는 거의 뭐 폭등장이라 보셔야 돼요. <laughs> 상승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다. 용산도 영 점 삼오 퍼센트, 마포도 영 점 삼삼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지금. 서울은 이 정도로 지금 불장입니다. 지역의 움직임도 반등을 준비하는 모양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예, 제법 많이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는가 봐요. 자, 그럼 부산은? 부산은 작년도 유월 셋째 주, 셋째 주 이후 십삼 개월째 마이너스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일부 지역, 일부 단지를 중심으로 매수 문의가 늘면서 호가가 올라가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전문가들은 뭐라는가 하면은 상승장에서 서울 수도권보다 한 발 늦게 움직인다. 부산은, 예, 특히 지방, 지방은 한 발 늦게 움직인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늦어도 사 분기에는 상승 전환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영래 대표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장이 금리 인하를 선반영해서 상승 전환이 본격화하면 부산도 조금씩 시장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변한다. 구월께 금리 인하가 현실화되면 부산 등 지방도 사 분기에는 본격적인 상승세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보-, 본다고 합니다. 올 가을장이죠. 사 분기면은 구월달에 추석이 들었으니까 추석 끝나고 본격적인 가을장이 시작될 건데 올 가을장에는 상승세가 기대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서울 <clears throat> 같이 보실 거, 그래서 이어 보실 거는 지금 부산 아파트는 급매물은 줄고 있고 전세값은 보합으로 돌아왔다. 나날이 떨어지던 전세값도 이제 보합으로 돌아왔다. 수도권 동조화 현상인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clears throat> 부산 아파트 매매가가 전주 대비 하락하는 등 부동산 경기 침체가 장기화하고 있지만 해운대를 비롯해 일부 지역의 급매물이 소화되면서 다소 활기를 찾는 분위기다. 전문가들은 서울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서서히 부산 등 지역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조심스럽게 전망을 한다고 합니다. 자, 부산은 통계상으로는 한국부동산원 통계상으로는 여전히 전주 대비 영 점 영칠 퍼센트, 영 점 영칠 퍼센트는 사실상 거의 미미한 수준이죠. 그죠? 거의 미미한 수준, 그냥 약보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 보합을 유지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전세 가격은 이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보합을 보이고 있다. 그런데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해서 영 점 영칠 퍼센트 떨어졌다. 거의 뭐 매매가도 거의 보합인데 전세가는 이제 거의 곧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단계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역 부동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해운대 등 일부 지역 또는 단지를 중심으로 급매물이 소화되면서 매매 가격이 점차 회복되는 기미가 보인다. 이에 서울과 수도권 급등세의 영향을 점차 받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해운대 중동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는 지난달 최고가 대비 구십 퍼센트 가격에 거래됐다고 합니다. 지난달에 최고가 언제입니까? 그러면은 이십이 년도 뭐 상반기에 최고가 가격 대비 구십 퍼센트 가격에 거래가 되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어, 그 당시에 가격이 뭐 십삼억이라면은 지금 한 십일억 중반까지 왔다. 그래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인근 신규 입주 단지는 급매물이 소화되면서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거의 사라졌다. 이건 어디입니까? 뭐 다 아시는 거기죠. 경동리인 이 차. 예, 경동리인 이 차인 것 같고, 여기에 나와 있는 중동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 얘는 어, 해운대 롯데캐슬 스타로 보입니다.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업계는 하반기로 갈수록 부산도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 상승 흐름을 따라갈 것으로 기대한다. 서울과 수도권의 상승세는 더욱 가파라지고 있다. 그래서 수영구의 한 공인중개사 대표는 급매물을 찾는 매수자가 나타나면서 매도자들도 조금씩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다. 아직 특정 단지를 중심으로 이런 모습을 보이지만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 상승세에 하반기에는 부산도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는 분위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 이 기사 두 개에 대해서 제가 들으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서울 수도권은 지금 불장 맞습니다. 불장 맞고요. 과연 그 서울 수도권의 이러한 불장 분위기가 과연 지방, 광역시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아무런 영향 없을까요? 예. 통계 지표상으로는 부산은 아직까지는 약보합을 보이고 있지만 부산도 지금 상급지 쪽에서는 이미 급매물들이 급격하게 빠지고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반기에 가장 기대, 기대할 만한 것들이 결국은 미국의 금리 인하입니다. 자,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기사들도 같이 엮어서 보실, 보실게요. 자, 파월이 미 연준의 파월 의장, 파월 의장이 뭐라 했는가 하면은 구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조금 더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놓고 구월부터 인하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안 하고 있지만은 하고 있는 이야기는 어, 조금 미묘, 미묘하게 뉘앙스의 변화를 보이고 있다는 그런 기사들도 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파월 의장이죠, 그죠? 뭐라 했는가 하면 지금 어, 지금 우리 연준의 가장 큰 적은 인플레만이 아니라 그 고용이 둔화되고 있는 모습들, 그 실업률이 증가하고 있는 것들, 이것들도 가장 큰 적의 하나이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 말은 자, 인플레는 어느 정도 이제 잡힌 것 같아. 그런데 그렇게 고금리를 장기간 유지하다 보니까 어? 고용시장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 같아. 실업률이 늘어나고 있어. 대통령 선거를 코앞에 두고 있는데 바이든이 그도, 그토록 자랑하던 낮은 실업률이 지금 다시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대체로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고용시장이 약화될 것이라는 합의에 도달하고 있는 것 같다. 파월이 구월 인하가 있을 것이라고 직접 암시하지는 않았지만 팔월 잭슨홀 미팅에서 더 확실한 신호를 줄 수 있을 것 같다. 팔월달 되면 아마 조금 더 강력하게 이야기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시장에서는 구월달 금리 인하가 매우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지금 구월, 십일월 두 차례, 두 차례, 연내 두 차례 정도 금리 인하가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거든요. 한국도 뭐 빠르면은 구월 정도, 구월, 시월 정도, 예. 그리고 연말에 한 번 더, 한 두 번 정도 한국도 금리 인하가 나올 것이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서울에서의 그런 불장 분위기들이, 예, 하반기에 부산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하는 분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예, 저는 이 말씀을 처음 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서울 강남에서 시작된 그러한 그 부동산 상승의 그러한 열기들은 점점 서울 외곽지로 퍼져나갈 것이고 그 수도, 수도권을 거쳐서 결국은 지방 광역시까지 퍼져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전제 조건으로 될 수 있는 것들은 물량 부족이 있어야 한다. 공급 물량, 입주 물량, 공급 물량 부족이 나와야 한다. 그런데 마침 부산은 올해부터 삼 년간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들어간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사실상 지금 그 최근에 한 일 년 반 정도 시장에 아파트 가격 급락을 불러왔던 원인은 그거였죠. 결국은 급격한, 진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급격한 금리 인상, 이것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완전 초토화가 되었었죠. 그죠? 예, 그런데 이제 그 급격한 금리 인상이 정상으로 이제 회복되려고 하는 그 초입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시장 금리는 이미 지금 대출금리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즘에는 삼 퍼센트 중반은 흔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기준금리가 한국은 삼 점 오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대출금리, 주담대 금리는 요즘에 삼 퍼센트 중반, 삼 점 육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는 우습지 않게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조금만 잘, 잘 찾아보면은 뭐 삼 퍼센트 초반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그런 건 못 찾겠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가격 하락, 아파트 가격 하락의 원인이 결국 시장이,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되는 원리는 수요와 공급에 합치된 이제 수요 공급과 공급 곡선이 만나는 지점, 그 지점에서 가격이 형성된다는 것들은 뭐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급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올해 부산의 입주 물량 만 육천 세대, 이십오 년도 입주 물량 일만 세대, 이십육 년도 입주 물량 일만 세대, 에코델타까지 포함해서 이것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죠? 공급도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이제 결국은 수요량이죠. 수요량이 어떻게 변하는가. 수요는 사실상 예측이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제가 생각하는 바는 그렇습니다. 지금 매매 물량, 매매 거래량보다는 전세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최소한 이 점 오 배 이상이 많아요. 실제로 거래량에서 월간 거래량을 보면 그렇습니다. 이 전세를 찾는 이 전세 수요들이 언제 매매로 넘어올 것인가? 다시 말해서 전세 거래량이 줄어들고 매매 거래량이 늘어나는 시점, 그 시점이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전세가 그렇게 귀하지 않으니까, 전세가 많아 보이니까, 예, 체감하기 어렵겠지만은 실제로 이제 정말 내년이 되면은 입주 물량 일만 가구 수준의 내년이 된다면은, 예, 공급 부족이 실제로 체감이 되면서 전세가가 올라가는 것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전세 물량이 확확 줄어드는 게 아마 체감하실 정도로 드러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시기가 된다면은, 예, 가격 변동은 지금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전혀 판이하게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시점은 뭐 가보면 알겠죠, 일단은. 그리고 동행 지표를 볼 수 있는 것들이 부산의 아파트 거래량이 삼천 건을 넘어가게 되면은 지금 부산의 아파트 거래량은 이천 건 초반대 수준이거든요. 한 이천일이백 건 정도 수준인데 요 거래량이, 매매 거래량이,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삼천 건을 넘어가는 그 시기가 된다면은 분명히 눈에 보실 수, 볼, 볼 수 있는, 체감할 수 있는 매매가 그 상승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결론입니다. 지금부터 두 달입니다. 두 달. 지금 칠월 달이거든요. 오늘 칠월 십일입니다. 팔월 십일, 구월 십일 두 달. 지금 마침 또 여름 비수기입니다. 그죠? 바로 이런 시기, 여름 비수기인 지금이 다소 여유롭게 좀 물건을 보고 가격 내고도 가능한 최적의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미국이 구월 달에 금리 인하에 들어간다면 한국도 바로 이어서 금리 인하에 돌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볼 때. 그때가 되면은 어떤 상황이 발생할 것인가. 당연히 금리 인하가 가시화되면은 다들 어, 그럼 앞으로 좀 더 올라가겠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럼 당연히 매도 물량 숫자는 줄어들겠죠. 가격 내고 안 먹히겠죠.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뭐 그렇게 급한 거 아니면 좀 이따 팔지. 물건은 들어가고 가격 깎아달라는 거에 대해서 네고가 안 먹힐 거라고요. 당연히 그러면은 내놓은 물건들도 조금 조금씩 호가를 올리는 현상들도 발생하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지금 매매를 권해드리지만은 만약에 전세를 구해야 하는 그런 분들이 있으시겠죠. 그런 분들이 하더라도 올여름 지금부터 두 달 안에 매매든 전세든 좀 물량을 미리 확보해 놓으시고 가을 이사철 전에 준비를 하셔라, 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